네, 사주를 보겠습니다. 정미년에 태어나서 을사오일주, 경자일주, 시는 몰라서 못 적었고요. 경금일주가 사월에 자일에 태어난 금명 여자분이십니다. 금년에 오십네 살인데 요즘에 언론에 많이 나오는 분 유명희씨라고 어, 세계무역기구 사무총장이 도전 중인데 다음 달에 결정을 하는데 아프리카 여자분하고 두 명이서 지금 결선에 올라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인이고 상당히 고급 직업이고 영향력이 큰 그 자리니만큼 유엔 사무총장 못지않게 중요한 자리인데 세계가 무역의 전쟁입니다. 그거를 관할하는 사무총장이니까 얼마나 어, 막강한 자리입니까? 사백육십사 개국에서 만장일치 추대한다는데 에, 결승까지 올라가면서 대단히 행운이죠. 에, 근데 문 대통령께서 적극적으로 밀고 있고 그 이분 남편이 문제가 돼요. 옛, 지난번 국회의원 정태옥 씨라고 울산 국회의원인데 한국당 출신이죠. 야당인데 지난번에 이부망천이라고 예, 좀 말을 잘못해가지고 언변에 실수가 있어서 구설수가 많이 있어서 한나라당을 탈당했는데 어, 이혼하면은 부천으로 가고 부천서 망하면 인천으로 간다 해서 이부망천이라고 했던 그 말이 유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이 말조심을 했는데 언행에 문제가 있어서 구설수에서 한나라당을 탈당했고 지난번에 공천을 못 받아서 국회의원을 지금, 어, 지금 못 됐죠. 지난번 선거에서. 예, 그래서 이분이 개인적으로는 정말 됐으면 하는데 정말로 됐으면 하는데 운세를 한번 봤습니다. 그 인터넷에서 나온 그 생년월일이니까 예, 정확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아는 방법이 없으니까 인터넷 것을 참고로 합니다. 근데 이제 연예인들 것도 인터넷 가지고 참고해서 사주를 올려보면은 거기에 그 구설이 많아요. 기다 아니다. 저는 뭐 믿거나 말거나 인터넷으로 나온 거 가지고 하는 것이니까 이 사주도 틀릴 수도 있고 또 맞을 수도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 오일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양력인지 음력인지도 모르지만은 양력으로 계산해서 한번 풀어보는데 지금 대운이 신해 대운을 살고 있어요. 오십일 대운 신해 대운을 살고 있는데 현재 대운으로 보면은 그렇게 썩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사해충 간을 치니까 직업이 깨진다, 남편이 깨진다 그래요. 그래서 남편하고도 좀 시끄럽게 살 수도 있고 지난번에 이부망천 가지고도 부부간에 좀 불편한 점이 있었겠죠. 그래서 대운이 별로 안 좋다. 근데 한때는 이제 박근혜 때는 청와대에서도 근무했었고, 어, 지금도 이제 고위직에 있는데, 예, 남편이 야당이니까 현직을 사표 내려고 많이 망설였다고 그럽니다. 뒷얘기를 들어보니까. 예, 남편이 야당에서 엉뚱한 소리 했었는데 자기가 정부에서 고위직을 유지하기가 힘들겠죠. 그러나 저러나, 어, 문 대통령이 신껏 영년껏 밀고 있답니다. 그래서 결승까지 간 것만도 영광이죠. 근데 나이지리아 그 출신 전 재무장관이라고 그러는데 그 이력이 화려하다고 그래요. 이력은 대단히 화려하고 좋으나 부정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부정이. 부정이 있어서 흠집이 있다. 예, 그게 하나 우리한테는 좋은 점이나 일본이 막강한 영향을, 영향력이 있는데 일본이 적극적으로 한국 사람 되면 안 된다고 반기를 대들고 있어서 좀 불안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제발 됐으면 하지만은 이분이 스물한 살 때부터 운이 너무너무 좋게 흘렀어요. 그동안엔 삼십 년 눈부시게 발전해 오니까 정부 고위직하고 서울대 영문학과 나왔다는데, 예, <clears throat> 다소 신해는이 다소 불편한데 올해 경자는 또 괜찮습니다. 올해 경자 신축 내년에, 작년 올해 내년은 그래도 대체로 괜찮게 가는데, 그래서 운을 부-, 어, 살펴보니까 좀 긴가민가 해요. 지금 확신은 안 씁니다. 운대로 보면은. 그래도 결승까지 간 것만도 천만다행인데 정말 대단하죠. 그래서 이제 구성학으로 봤더니, 구성학으로 봤더니 조금 직장이 고위직 가기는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네요. 그래서 좀 그런 점이 또 안 좋게 보이는데, 에, 그래서 안 좋게 보이나, 아, 그런 점을 또 살펴보면은 역시 부부관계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이분이 원래는 정상적으로는 그 해로를 못하는데 고위직에 살고, 어, 정말로 서로가 이제 잘 풀리니까 참고 살았을 텐데, 어, 개인적으로 보면은 부부간 해로 못한다고 그러는 건데 구성학으로 봐도, 어, 다소 부부궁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올해 어, 고위직하기는 좀 결격으로 있는 걸로 보고, 음, 그래서 조금 불안해요. 구성학으로 보면은. 어, 제가 한 달 만에 이제 유튜브를 올립니다만은, 어, 구성학 공부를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서 열공을 해서 이제 구성학도 참고를 합니다만은, 그래서 사주, 구성학, 매화역수, 내정법 네 가지를 가지고 상담을 하니까 적중률이 매우 높죠. 사주 하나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지금은 공부를 많이 해야 이것저것 학문을 여러 가지 들이대야 적중률이 높다고 볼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구성학은 스님들이 많이 사용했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적중력이 아주 상당히 높을 수가 있고, 그 어려운 공부를 또 하나 추가해서 같이 합니다만은 구상학으로 봐도 다소 문제가 있어 보이고, 어, 또, 어, 그래서 좀 불안하기도 하는데, 또 사주학적으로 봐도 다소 불안한 점이 좀 있고, 그래도 응원을 실끈해서, 응원을 실끈해서 됐으면 합니다. 간절합니다. 왜냐하면 그 세계무역기구 사무총장은 유엔 사무총장, 사무총장이나 버금가는 자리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물건을 팔아먹는데 결정적으로 심사를 하는 기구니까. 이제는 세계가 전쟁입니다. 물건 파는데 기술 빼가고. 예, 그래서 다소 이거 신의, 신의 일주가 다소, 신의 대운이 다소 불안하나 한번 기대를 해보고, 언제 또 얼굴도 어, 선하게 생겼더라고요. 아주 여자라서 또 마르는 것도 어, 점잖게 하고, 서울대 영문과를 나왔으니까 영어도 잘하고, 또 그런 계통에서 계속 어, 한국에서도 높은 자리에 근무했다고 그러니까 아주 그 전문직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도 한 육십 년 운이 좋습니다. 육십 년. 아, 이분도 스물한 살 때부터 아, 이 사람은 팔십 대까지 육십 년 운이 좋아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정부 요직에 있다. 인품도 좋고 얼굴도 좋고. 그래서 이번에 꼭 됐으면 요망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한국 사람으로서 자부심도 느끼고, 그리고 이제 올해 내년에가 또 대체로 좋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기대해보나 요 사해충이라는 것이 몹시 걸려요. 그래서 음, 좀 걸리는 점도 있지만 기대를 한번 해보자고요. 됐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마칩니다.